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마샬입니다. 왜 내가 만든 곡은 트랙을 많이 넣어도 부족하게 들리고 프로 작곡가의 곡은 적은 트랙으로도 꽉 차게 들릴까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은 먼저 X, Y, Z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극단적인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 과정은 쉽게 표현하면 택배 상자를 아무렇게나 불안하게 쌓느냐, 가지런하게 잘 쌓아놓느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X, Y, Z란 3차원 공간을 표현하는 개념입니다. 음악을 만들 때 X는 좌우로 넓게 벌려지는 스테레오 이미지인데요. Panning, reverb, wider, E-measure, utility라는 effector로 조절 가능하고요. Y는 저음역부터 고음역까지 EQ로 조절하는 음역대, Z는 소리가 앞에서 들리는지 뒤에서 들리는지를 결정하는 볼륨, reverb 등이 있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냐면 X, 메인 악기나 보컬처럼 강조하고 싶은 건 중앙으로 배치, FX, 코드 연주로 깔아주는 서브 악기 등은 좌우로 넓혀서 중앙의 사운드와 겹치지 않게 배치합니다. Y, 음역대가 충돌하지 않게 EQ로 음역을 깎거나 boost 시킵니다. Z, 강조하고 싶은 소리는 볼륨을 크게, 배경으로 잔잔히 깔리게 하고 싶은 악기는 볼륨을 작게 하거나 울림을 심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Reference 곡을 하나 두고 그 곡을 자세히 듣고 분석하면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음악을 만드는데 정답은 없지만 이 방법으로 더 좋은 음악을 만들어 보시기를 응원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I wanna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shit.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 I make this every day and I'm impatient, hoping one day I blow up from the